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자, 이번 주 미국 주요 이벤트들 하나씩 확인하면서 지금 글로벌 증시 전체적으로 그 2월부터 형성한 박스권 하단에서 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 파월 연준 의장 상원에 이어 하원에서도 우선 좀 매파적 발언을 좀 이어갔습니다, 회원분들. 이러면서 다우가 0.18% 하락했고, 나스닥이 0.40%, 0.40% 상승 마감했습니다. 혼조인데 우선 그 매파적 발언이 계속 이어갔어요. 이전 예상보다 뭐 최종 금리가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리고 뭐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좀 강한 기조로 설명을 했고, 이제 단 그 3월 회의 있죠? 3월 FOMC에서 50bp를 올릴지 25bp를 올릴지 아직 어떠한 결정도 이제 내리지 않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조금 열어두는 그 표현을 썼습니다. 다음 주 뭐 CPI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뭐 결정하겠다. 하면서 지금 추가 급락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한 달 전에 그 50bp 인상 가능성이 거의 9%였는데 지금 78%까지 증가하면서 지금 긴축, 그 긴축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번 재부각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용지표는 역시 여전히 계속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월 민간 부분 고용이 약 24만 2천 명 증가했는데 역시 시장 예상치 상회했고, 따라서 지금 이제 10일 날 발표되는 뭐 실업률이라든가 등등 고용 동향 보고서 있죠. 근데 요거에 대한 이제 경계감 계속입니다. 회원들 10일 고용 동향 보고서, 다음 주 CPI, 그 다음에 또 FOMC, 그 다음 또 PCE. 그래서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박스권인데 박스권 상단 있죠. 박스권 상단에서 추가 동력을 이제 못 찾았어요, 회원들. 추가 동력에서 이제 가장 좀 강하게 형성해줬어야 되는 것들이 중국 추가 부양 의지 이건데 좀 약했고, 또 여기에 또 긴축 부담, 이 두 가지로 인해서 지금 다음 구간으로 넘어갈 힘은 부족했다. 하지만 반대로 거꾸로 다시 한번 또 박스권 하단 근접이기 때문에 또 추가 하락은 제한적. 그래서 다시 한번 지지력을 찾고 다시 동력을 찾아가면 그런 흐름인 겁니다. 지금 다우도 지금 박스권 상하단을 계속 지금 무한 반복하고 있는데 거의 11월부터예요, 회원들. 11월부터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지금 보시면 하단에서의 또 공방 테스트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지금 보시면 이런 분위기에서 지금 어제 우리 증시도 미증시 그 급락 하락 영향 일단 한번 모두 밀렸고, 그죠? 네, 모두 밀렸고, 원달러 환율도 이제 22원 급등하면서 다시 1320원대로 네, 그 올라갔습니다. 좀 수급이 네, 가장 안 좋은, 네, 그 흐름이었고, 코스닥은 뭐 지금 친환경이랑 특히 또 여기 폐배터리라든가 리튬 관련주들, 네, 어제는 좀 시총 상위 제약, 셀트리온 그룹도 이쪽이 강하면서 좀 지수는 버텨주고 있는 것 같으나, 네, 역시 하락 종목이 네, 코스닥도 1200 종목 네, 가까이 되면서 네, 급락입니다. 회원들 실질적으로는 한 2, 3일 정도가 지금 전체 시장이 박스권 상단에서 이제 하단, 네, 라인은 코스닥은 지켰지만 실질적인 네, 지금 조정을 네, 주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이 어제 8,200억 원 네, 순매도인데, 네, 올 들어 역시 또 최대 또 매도 폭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다시 한번 네, 또 원달러 환율도 1,300원 아래로 내려와야 되고요. 그렇죠? 내려와야 되고, 또 박스권 하단에서 또 외국인 네, 저가 매수세도 이제 기다려야 되는 네, 그런 흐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친환경과 네, 로봇 AI의 시장 주도력은 이제 계속 유지되고 있고, 또 이 친환경 안에서도 있죠, 회원분들. 네, 친환경 안에서도 폐배터리 순서대로 제가 불러드릴게요. 지난주 초에 폐배터리, 리튬 관련주, 네, 그 다음에 소재, 네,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 리튬 관련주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탄소 배출과 이제 신재생인데, 특히 어제 시간에서 네, 그 신재생 중에서도 네, 태양광, 네, 이쪽이 좀 급등했습니다, 회원분들. 이제 뭐였냐면은 이제 그 환경부가 네, 알리백 참여 기업과 이제 수상 태양광을 이제 논의했어요. 간담회에서, 정책 간담회에 했는데, 알리백이 뭐냐면 이제 그 익숙하실 겁니다, 회원분들. 그 네, 윤석열 네, 후보 시절부터 네, 이런 것들, 그리고 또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네, 좀 내용은 다, 그 내용은 비슷했고 표현만 달랐었는데, 그러니까 2050년까지 이제 필요 전력 100%를 모두 네, 재생에너지로 조달하겠다는 네, 국제 운동이에요. 국내에서는 네, 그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네, 27개사가 참여하고 있고, 이제 어제 삼성전자, 뭐 SKNS, 한화솔루션, 뭐 네이버가 참석했습니다. 일단 수상 태양광이 이제 육상 태양광 대비 역시 물 냉각 효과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물 냉각 효과가 있어서 네, 발전율이 5% 더 높습니다, 회원분들. 네, 그리고 또 산림 등 뭐 환경 훼손 문제에서 네, 비교적 자유롭고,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는 이제 현재 소양강댐, 충주댐 등 5개 댐 6개 곡에서 네, 176메가와트 네, 설치가 이제 추진 중인데, 이제 목표치가 나왔어요. 네, 2030년까지 19개 댐에서 총 네, 1.1기가와트 네, 규모의 설치 계획을 네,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발표했고, 자, 요거를 제가 못 지었네요. 요거는 네, 로봇 내용이니까 네, 상관없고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제 네, 이런 이슈로 해서 현대에너지솔루션, 네, 그리고 대명에너지, 네, 그리고 S에너지, 이제 SDN 이 시간에서 강했고, 지금 한화솔루션은 네, 거래 정지 기간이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개가 top pick이에요, 회원분들. 네, 여기 네, top pick이고, 이제 그 풍력으로는 네, 역시 CS 애들, 네, CS 베어링, 네, 윈드, 그렇죠? 네, 이런 애들이 지금 보시면 크게 네, 신재생 에너지, 네, 태양광과 네, 풍력 top pick. 네, 미리 좀 소개해 드렸고, 그 탄소 배출권까지 이제 움직였을 때 이제 다음 순서는 네, 신재생이 네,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죠? 네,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월요일 네, 설명드렸네요. 회원들 스팟 방송, 오후 스팟 방송 때. 자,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수소 쪽은 아직은 조금 종목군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않아서 뭐 범한퓨얼셀, 두산퓨얼셀, 뭐 GI텍, BMT 뭐 이 정도인데 지금 계속 이제 이슈가 될 겁니다. 특히 신재생은 윤정부 초기에 그 사우디 중심으로 한 이제 중동발 모멘텀이 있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유럽 모멘텀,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또 국내, 아무튼 친환경은 계속 네, 시대적 패러다임이기 때문에 각국 정부가 정책을 계속 네, 추가적으로 쏟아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일단 얘네들은 시초가를 띄우잖아요, 회원분들. 네, 하나 설명을 드리면 시초가를 띄울 텐데 지금 대명에너지가 어제 시간에 상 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딱 그 자리가 27,500원 자리거든요. 그렇죠? 그럼 라인이 조금 형성이 되네요, 회원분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이제 시초를 띄우고, 네, 시초를 띄우고 바로 다음 반등 구간, 다음 상승 구간으로 이렇게 진입하지 못하면, 네, 진입하지 못하면 시초가가 고점입니다. 딱 그것만 네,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27,500원 전후에서의 이제 수급 동향을 보고 일단 바로 넘어가지 못한다. 그럼 한번 비중 축소. 이제 후에 다시 이제 25,000원 아래에서 이렇게 다시 네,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제 넘어가 놓고 쉰다 하면은 이제 27,000원이 이제 강한 지지대 네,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어제 현대에너지솔루션 외국인 네, 전체적인 그 금리 문제로 네, 나가면서 네, 이렇게 지금 6만 원에서 튕겼잖아요. 근데 다시 또 시간은 5% 정도 상승했습니다. 57,000원 라인인데 역시 똑같이 네, 오늘 57500부터 네, 6만 원 라인 네, 요 고점에서의 움직임 네, 보고 뭐 수익 실현 대명에너지랑 같이 네, 그 흐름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신재생 쪽 좀 매집 현대에너지솔루션, 뭐 대명에너지 좀 매집 찬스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오늘 어디까지 네, 그 미리 설명드렸으니까 오늘 어디까지 네, 상승폭을 나오는지 보면서 네, 오전에는 이제 신재생 네, 대응하면 되고, 지금 이제 지수가 네, 지금 뭐 시총 에코프로비엠처럼 네, 좀 그 시장 주도주가 등장하면서 일단 라인들은 상당히 좀 견고한데 실질적으로 네, 지금 이런 구간이거든요. 네, 특히 하나, 둘, 셋, 한 3거래일 정도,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딱 3거래일도 2차전지만 올라갔을 때, 네, 여기서부터는 조금 네, 밀리는 좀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어제 저희가 로보스타 중심으로 오전 로보스타 그 챙기고 오후 좀 후속주들을 좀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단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네, 다 모두 좀 개별주 타점 중심으로 해서 좀 만들어놨습니다. 네, 관심 종목, 네, MDS테크, 뭐 인공지능, 뭐 로봇 쪽, 네, 폐배터리, 뭐 새빗켐 좀 눌림을 주고 있네요, 회원분들. 지금 이거 딱 새빗켐 오늘 대명에너지가 딱 새빗켐의 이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원분들. 네, 요날 여기 보시면 그쵸? 3월 2일. 네, 새빗켐의 14만원 자리 있죠? 네, 새빗켐의 14만원 자리가 대명에너지의 27,500원 자리예요. 그쵸? 그래서 보시면 요 고점을 못 넘기면 이렇게 한번 튕기고, 네, 며칠, 네, 눌림목을 이렇게 주는 네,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지금 여기 12만원까지는 계속 또 모아가는 위치인데 아직은 좀 덜 눌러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좀 지금 네, 지수 눌림목 구간이니까 한번 눌림목 타점 보고, 또 자동차 요새 부품들도 괜찮죠? 성우 하이텍, 서연이화, 어제 화신도 반응했습니다. 그렇죠? 네, 현대차 관련 최고 수혜주라고도 말씀을 드렸었고, 네, 그리고 이제 개별주로는 이제 플라즈맵, 네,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 쪽인데 다 개별주 타점입니다. 네, 피코그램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뭐냐면요, 회원분들 여기 다 친환경이거든요. 2차전지, 뭐 탄소 배출권, 뭐 리튬, 뭐 폐배터리도 마찬가지고, 네, 이쪽으로 해서 지금 다 신고가를 네, 시작한 애들, 네, 우리 돌파 시작점까지 누를 때, 네, 눌림목 공략 타점. 그렇죠? 네, 눌림목 공략 타점으로 이제 보는 네, 친환경 종목군, 로봇도 마찬가지로 네, 이런 타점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내일입니다, 회원분들. 네, 고용 동향 보고서이기 때문에 우선 예상치대로만 나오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연준 그 의회 증언 통해서 일단 한번 얻어 맞았어요, 회원분들. 한번 얻어 맞아서 좀 선 반영 부분된 선 반영된 부분도 있고, 네, 그리고 또 지금 시장은 이미 50bp를 80% 정도까지 예상하면서 또 역시 이 부분도 선 반영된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단 지지력 다시 한번 또 추세 하락 추세 그 안으로, 네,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네, 박스권 하단에서 조금, 네, 그 박스권이 지금 두 달 정도 이제 길어지는, 네, 그 정도를 제외하고서는 네, 새롭게 또 상승 모멘텀을 찾아가면, 네, 그런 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환율 진정과 또 외국인, 네, 매도 진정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네, 이 흐름을 보고 일단 오전 섹터별로는 오전 여기 태양광 중심 신재생 애들 우리 수익 실현 대응하고, 네, 그 다음에 또 후속들, 네, 타점들 보도록 하겠습니다.